요즘 어르신들 사이에서 대학을 빗대어서 자신을 표현하는 것이 화제라고 합니다. 나 서울 공대 다녀 그러면 서럽고 울적해서 공원에 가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동경대 다닌다 그러시면 동네 경로당에서 지내는 분들이시고요. 부산에 가면 부경대가 있는데 나는 부경대 다닌다 그러면 부부가 같이 경로당에 가는 거고요. 나는 연세대 다닌다 그러면 연금 받아서 세상 편하게 시간 보내는 분들입니다. 예, 괜찮죠? 고려대 다니시는 분들도 계세요. 고상하게 여행 다니면서 시간을 보내시는 어르신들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가장 좋은 대학 다니는 분이 계십니다. 해병대 다니시는 분이 있습니다. 해피하게 병치레 없이 사시는 어르신들이 해병대 다닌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말대로라면 우리 성도교회 어르신들 모두 해병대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네 여러분, 연세든 고려대든 해병대를 다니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예수님 믿고 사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는 거예요. 왜냐하면 연세대나 고려대나 해병대에 아무리 다녀도 세상에서는 좀 재미있고 편할지 모르지만 부활하여서 천국에 지내는 삶이 없기 때문이죠. 오직 예수님을 믿어야만 부활 천국이 예약되어지는 겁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이죠. 본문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 약 한 10일 정도가 되어졌을 때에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성령 충만을 받았던 사도들에게 가장 먼저 나타났던 현상은 그동안 겁이 나가지고 입을 딱 다물었는데 성령 충만 받고 입이 열려졌어요. 그래서 전에 없었던 놀라운 행동을 합니다. 거리로 뛰쳐나가서 전도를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술 취했다 그러면서 비아냥거립니다. 그때 베드로가 우리가 술 취한 것이 아니고 그러면서 말씀을 증거했는데 그 베드로의 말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다라는 부활의 내용입니다. 그게 본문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때에 일본군을 물리쳤다라는 것, 그리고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만들었다. 역사적이고 객관적인 사실이지요? 아닙니까? 맞죠?
이처럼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이고도 객관적인 사실이다라고 지금 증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왜 예수님의 이 부활이 역사적이고도 객관적인 사실이냐, 즉 역사 가운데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고 누구나 다 인정해야만 하는 객관적인 사실이냐, 그 증거를 세 가지를 오늘 본문에서 들고 있습니다. 그 하나는 다윗의 이야기를 합니다. 이미 다윗이 예수님의 부활을 하나님으로부터 듣고 예수님의 부활을 예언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벌써 천여 년에 가까운 세월 전에, 넘는 세월 가운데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전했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31절에 보는 겁니다. 29절에서부터 나오는 내용인데요. 31절까지. 31절에 보면 미리 본고로, 누가 다윗이 미리 봤다는 거예요. 뭘 봤느냐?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어떤 내용이냐면 그가 예수님이 음부에, 즉 죽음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부활, 예수님의 부활을 다윗이 미리 보고 전했다. 그렇게 베드로가 전했습니다. 다윗이라 그러면 유대인들은 가장 좋아하는 인물입니다. 다윗이 말했다. 그거는 확실히 믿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다윗이 말했는데 예수님의 부활을 미리 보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으로 사실이고 객관적으로 사실이다, 이렇게 증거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우리들이 증인이다라고 베드로가 말합니다. 32절의 말씀이죠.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다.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증거로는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은 것이 그 증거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지금 우리가 술 취한 것처럼 보이지만 술 취한 것이 아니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기에 우리가 술 취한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렇게 성령 충만 받은 것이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증거다라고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이 사실들을 말씀을 하는데, 여러분이 제가 말하고 여러분이 들으시는 이 모든 내용들은 어디에 근거한 것이죠? 성경에 나오는 내용을 근거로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결국 너희가 믿는 성경에 나오는 얘기가 아니냐. 나는 성경 자체를 못 믿겠다.
그러니 그 성경이라는 것에 근거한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으로 있었던 이야기고 누구나 다 인정해야 되는 객관적인 사실이라는 사실을 나는 믿지 못하겠다. 이런 사람들이 계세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 맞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기사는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뭐 국어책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수학책에 나오는 거 아닙니다. 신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신약의 사복음서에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부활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 이 신약 성경, 그 중에서도 이 사복음서가 정말로 신뢰할 만한 그런 역사적이고 객관적인 근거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과연 이 신약 성경을 신뢰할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브루스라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리비라는 사람이 로마사라는 역사책을 기록을 했는데 그 원본은 남아있지 아니하고 사본이 약 한 20개 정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일찍 쓰여진 사본은 약 한 900년경에 쓰여진 것입니다. 그리고 헤로타키투스라는 사람이 역시 역사책을 14권을 썼는데 역시 원본은 없고 사본만 한 20여 개 남아 있습니다. 그 중에 최초에 쓰여진 사본이 1100년경에 쓰여진 것입니다. 원저자가 헤로타키투스가 원저자가 기록한 그 시기와 가장 먼저 기록한 사본의 그 기록 시기의 차이가 약 한 1000년 정도가 됩니다. 또 헤로도투스라는 사람이 역사책을 썼는데 역시 원본은 없고 8개의 사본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가장 일찍 쓴 사본은 900년경에 쓰여진 것인데 원저자의 저작 시기하고 제일 먼저 쓰여진 그 사본이 기록된 때와 비교하면 시간 간격이 약 한 1300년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원본과 사본의 간격이 오래된 1000년 혹은 1300년이 되고 비교적 사본의 숫자가 적으면 8개, 많아야 20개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러한 사본임에도, 역사의 사본책임에도 불구하고 이 책들이 역사적으로 실제하는 그런 이야기들이고 객관적인 신뢰성을 부인하는 고전학자들은 아무도 없다고 합니다. 그 책, 사본책에 있는 역사의 내용은 다 신뢰할 만하다. 그렇게 고전학자들이 다 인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은 어떻습니까?
물론 신약 성경도 원본은 지금까지 남아있지 않습니다. 사본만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그 역사의 사본, 즉 이게 베껴서 쓴, 베껴 적은 이 사본과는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많은 신약 성경의 사본이 있습니다. 앞에 역사의 사본은 뭐 많아야 20개 정도밖에 안 되지만 신약 성경의 사본은 그리스 즉 헬라어로 쓴 것만 해도 5천여 개가 이상이 되고요. 라틴어로 쓴 것만 해도 10,000개 정도가 되고요. 그 외의 언어로 기록된 것이 9,300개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숫자가 얼마나 많아요? 딴 거는 20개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리고 원본과 사본이 각각 쓰여진 그 간격이 얼마나 되냐면 300년 정도가 됩니다. 브루스는 이러한 조사를 토대로 해서 신약 성경에 대해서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렇다면 처음 글이 쓰여진 시기와 현존하는 최초의 증거 사이의 간격 300년이라는 이 신약 성경의 기록 간격은 아주 작은 것이다. 무엇에 비해서? 신뢰할 만하다고 인정하는 그 역사책의 간격 1000년 혹은 1300년인 그거와 비교하면 아주 작은 것이므로 사실상 이 300년의 기간은 무시할 만하다. 그러므로 성경이 원래 쓰여진 그대로 우리에게 전해졌는가에 대한 의심은 그 근거를 상실했다. 의심하지 말아라는 겁니다. 신약 성경의 신뢰성과 통일성은 결국 증명되었다고 보아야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신약 성경은 신뢰할 만하다는 거예요. 역사적이고 그리고 객관적으로 거기에 쓰여진 내용은 신뢰할 만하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고대 언어를 연구하는 호트라는 사람은 말하기를 신약 성경은 그것이 의존하고 있는 증거들의 다양성과 풍부함에 있어서 고대 산문 기록 가운데 독보적인 존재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신약 성경의 기록이 이렇게 신뢰할 만한 충분한 역사성이 있고 객관적인 근거가 있는 것이라면 여러분, 신약 성경의 말씀, 기록되어져 있는 그 말씀은 신뢰하죠. 신약 성경에 기록되어진 예수님의 그 실존성, 예수님의 역사 가운데 실제로 있었던 분이고 예수님은 실제로 부활하셨다라는 이 사실은 당연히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역사 가운데 사셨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이고 누구나 다 타당하다고 인정해야 하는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이것을 생명 걸고 증명했던 사실입니다.
또한 지금은 생명과학 시대예요. 동물의 생명뿐만 아니라 이제는 인간의 생명조차도 이제는 연구의 대상으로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시대죠. 생명과학의 연구로 말미암아서 이전에는 도저히 있을 수 없었던 일들이 이제는 많이 일어났습니다. 복제라는 거예요. 이제는 뭐 짐승의 복제는 쉽게 되죠. 복제 돼지, 뭐 복제 개, 뭐 현실적이잖아요. 뭐 먼 나라가 아니고 우리나라에도 충분히 가능했던 일들입니다. 아무도 부인 못해요. 이제 복제 인간에 대한 문제가 현실로 다가올 날도 멀지 않습니다. 다만 윤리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과학과 윤리의 충돌로 인해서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은, 불행하지만은 알고 싶어하는 인간의 욕구를 윤리가 결국에는 막지 못하지 않겠나 싶어요. 요즘에 얼마 전에 있었던 그 인공지능 알파고하고 이세돌 구단의 그 바둑 기사의 대결, 그거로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는 관심이 없었던 인공지능에 대한, 인공지능 로봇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앞으로 인공지능의 로봇의 시대는 오게 되겠죠. 현실로 올 것입니다. 인공지능 알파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분 글을 봤어요. 그가 이겨도, 알파고가 이겨도 결국은 기뻐할 줄 모르는, 이겨도 기뻐할 줄 모르고 져도 슬퍼할 줄 모르는 감정이 없는 존재다라고 평가절하했던 글을 봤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의 뇌보다 뛰어난 인공지능에다가 이제는 사람의 감정까지 느낄 수 있는 로봇이 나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컴퓨터를 통해서도 향기를 맡을 수 있고, 전에는 흔들리지 않았는데 요즘은 흔들리는 그런 연하장도 보내고, 흔들리는 카드도 보내고, 향기가 나는 카드도 컴퓨터를 통해서 보내고, 이제는 감정까지 가지고 있는 그러한 로봇을 과학의 발달은 점점 이루어져 나갈 겁니다. 사람의 뇌보다 더 뛰어난 지능과 거기에 사람의 감정까지 개입되어진 로봇이 있다면, 뭐 거기다가 복제까지 되는 그런 과학의 수준이 올라가면 어디까지 갈는지는 우리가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인간도 지능이나 감정이나 생명의 문제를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는 세상이고, 그런 세상이 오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사람의 생명을 다시 살리는 것이 무엇이 그리 대수로운 일이고 무엇이 그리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무엇이 그리 못 믿을 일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이제는 부인할 수도 없는 역사적인 사실이고 누구나 다 인정해야 되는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인 사실이요 객관적인 사실이라고 해서 그럼 그게 어쨌다는 겁니까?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때 왜군을 물리쳤다는 객관적인 그 사실이 지금 내게 어쨌다는 거예요? 그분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존경해라. 예, 존경할 수 있습니다. 그분처럼 나라를 사랑하고 그분처럼 미래를 준비하자. 국가도 미래를 준비해야 되고 개인도 미래를 준비해야 되고 가정도 미래를 준비해야 된다. 이런 교훈들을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지금 살아서 나를 위해서 뭔가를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역사적이고 객관적인 사실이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 객관적인 사실로만 끝나버린다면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화석에 불과할 뿐이에요. 우리의 삶이나 세상에서 어떤 힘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대. 어떻게? 하나님께서 살리셨어. 아, 그렇구나. 그리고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다는 겁니까? 그 객관적인 사실이 내게 주관적으로 들어오지 않는다면, 그래 맞아라고 내가 믿지 못한다면 예수님의 부활은 2000년이 지난 지금의 하나의 역사적이고 객관적인 지식으로, 사건으로 우리의 머리에 입력만 될 뿐이지 우리의 삶에 영향력을 끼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객관적인 사실은 주관적인 사실로 변화되어져야만 됩니다. 예수님께서 왜 부활하셨습니까? 성경이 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까? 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곧바로 승천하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40일 동안 계시면서 자신의 부활을 드러내셨습니까? 베드로는 이렇게 그에 대한 대답을, 결론을 지었습니다. 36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확실히 알아라. 무엇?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지금 나의 주님이시요 그리스도시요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으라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그리스도로, 나의 구원자로 믿으라고 성경에 기록되어졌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자신의 부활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종종 사람들은 말합니다. 왜 기독교만 믿어야 되느냐? 왜 교회만 나가야 되느냐? 왜 자꾸 교회만 가라고 강요하느냐? 덥고 추운 여름이나 겨울에는 시원한 에어컨도 있고 또한 그 겨울 되면은 온풍도 있는 교회 가고, 봄이나 가을에는 경치도 좋고 바람도 쓸쓸하고 하는데 저 산에 가서 절도 좀 가고, 뭐 절도 가고 교회도 가라 그러면 이해가 되겠는데 왜 자꾸 교회만 가라고 하느냐? 왜 자꾸 너희는 교회만 옳다 그러고 너희만 옳다 그러고 고집을 독불장군처럼 피우느냐? 그게 싫다는 거예요. 누가요? 사람들이. 불교도 좋고 천주교도 좋고 기독교도 좋은데 내가 교회 가니까 너 나 좋아하잖아 하니까 나 좋아하니까 너도 같이 교회 나가자고 하면 내가 이해하겠다. 아니면 절도 세고 교회도 세지만 그래도 내가 나가는 교회가 제일 세 보이니까 너도 같이 교회 가자. 그러면 좋겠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분들에게 여러분께서는 뭐라고 답변하시겠습니까? 그냥 건드려지도 않는 머리만 이렇게 긁적긁적 긁으시겠습니까? 제주도 분이 강원도 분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제주도는 삼다라고 해서 여자, 바람, 그리고 돌이 많기로 유명합니다. 강원도에는 삼다가 뭐가 있습니까? 이 강원도 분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강원도에는 감자 외에는 생각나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래도 뭐라고 있다고 얘기는 해야 되겠는데 궁리를 하다가 대답을 했어요. 예, 우리 강원도에도 삼다가 있어요. 뭔데요? 생감자, 찐감자, 통감자 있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세 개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애매한 질문을 하지 말라고 하시겠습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그런데 이 부활하신 예수님만이 인생의 주인이시요, 나의 그리스도시요, 나의 구원자시요, 여러분의 주인이시요, 여러분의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들의 신앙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역사적이고 객관적인 이 사실을 나의 주관적인 사실로 받아들이는, 인정하고 고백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거기에서 삶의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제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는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한번 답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 이것은 러시아나 그리스 정교회의 기도문 가운데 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라는 대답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 공산당이 혁명으로 완전히 지배하고 장악했을 때입니다. 오래전이죠. 한 공산당 이론가가 예수가 얼마나 역사적으로 허구의 인물이고 사기꾼인가를 열심히 입증을 했습니다. 그래놓고 당당하게 이 중에 누구든지 내 이론에 반박할 사람이 있으면 얘기해보라 그랬습니다. 아무도 없을 줄 알았는데 한 젊은 청년이 앞으로 뛰어나오더니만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이분이 당황을 해가지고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5분밖에 없으니까 5분 안에 얘기하라고. 그러니까 이 젊은이가 얘기합니다. 5분은 필요 없고 5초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 청년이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게 외치니까 회중들이 자동적으로 이어서 나오는 말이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공산당이 장악하면서 그렇게 많은 세뇌를 했는데도 그 마음속에 있는 부활의 주님을 빼앗을 수 없었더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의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그리스도로, 구원자로 믿으며 살아가십시다. 그러나 여러분, 부활신앙이 이렇게 귀한 것이지만 이것은 신앙생활의 시작에 불과한 겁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이 아, 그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구나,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셨구나, 그것을 객관적인 사실로, 역사적인 사실로 인정하고 흩어지고 끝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형제 우리가 어찌할꼬, 그러면서 그들은 이 객관적이고 역사적인 예수님의 부활 사실을 이제 믿었습니다. 그때 믿은 숫자가 3,000명이 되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믿었던 3,000명의 사람들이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42절의 말씀이죠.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 말씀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제는 신앙이 자라도록 힘썼다는 말씀입니다. 부활신앙을 간직하는 것으로 다 이루었다, 다 되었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이 결코 혼자서 자라나도록 하지 않도록 하십니다. 신자된 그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부활신앙을 믿는 그런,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부활을 오늘날 우리가 참으로 믿는다면 우리도 이제는 가르침을 받아야 됩니다.
새가족부에 들어가셔서 처음 오셔서 배우기도 하시고요. 은혜의 삶이나 또한 더 나아가서 행복의 삶이나 기쁨의 삶이나 영성훈련을 통해서 삶을 배워나가야 됩니다. 또한 여러 가지 훈련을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성장해야 됩니다. 또한 신자들은 그들은 서로 교제하며 떡을 나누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역시도 성도들 간의 신앙의 교제를 나누어야 신앙이 성장합니다. 성도들의 신앙 교제를 위해서 우리 교회가 가정 공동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 어려움이 있더라도 내 환경에 맞는 가정 공동체를 이제는 찾아가셔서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좋은 성도들과의 신앙의 그 교제를 통하여서 우리들의 신앙이 행복해지고 자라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신자가 된 그들은 기도하기에 힘썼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가정 공동체에서 기도하고 또한 금요 기도회에 올라와서 기도하고 환경이 허락되면 새벽 예배에 올라와서 힘껏 기도하고, 기도가 우리의 신앙을 성장하게 합니다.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이 객관적인 사실을 나의 신앙으로 고백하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부활신앙은 신자의 신앙생활의 출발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참으로 우리가 부활신앙을 믿는다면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장하기 위한 노력을 우리는 힘써야만 합니다. 교회와 연합하여서 말씀의 가르치심을 이제 받으십시오. 교회와 연합하여 가정 공동체를 통해서 좋은 신앙의 성도들과 교제를 나누십시오. 그리고 교회가 회집하는 이 금요 기도회를 비롯하여서 우리 매월 111 이 4월의 기도 릴레이뿐만 아니라 4월의 기도 불금 등에 우리가 참여하면서 기도에 함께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과 교제와 기도에 힘씀으로써 부활신앙에서 출발하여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성장해 나가는 그런 경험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이제는 역사적이고 객관적인 사실인데 이제는 이것을 나의 주관적으로 고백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고 믿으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이것으로 만족하지 아니하고 더 나아가서 말씀과 교제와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신앙이 점점 자라나기에 힘쓸 수 있는 저희들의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행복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